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요셉이 아비 얼굴에 굽으려 울며 입맞추고
그 수종들의 명하여 아버지의 몸을 향으로 처리하게 하매 누런이 이스라엘에게 그대로 하되
40일이 걸렸으니 향재를 넣는 데는 이 날수가 걸림이며 애굽 사람들은 70일 동안 그를 위하여 곡하였더라.
곡하는 기한이 지나매 요셉이 바로의 궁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떠나건대 바로에게 아뢰기를
우리 아버지가 나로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가나안 땅에 내가 파서둔 묘실에 나를 장사하라 하였나니 나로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내가 다시 오리이다 하라 하였더니
바로가 이르되 내가 네게 시킨 맹세대로 올라가서 네 아버지를 장사하라.
요셉이 자기 아비를 장사하러 올라가니 바로의 모든 신하와 바로 궁의 장로들과 애굽 땅의 모든 장로와
요셉의 형제들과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집이 그와 함께 올라가고 그들의 어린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만 고센 땅에 남겼으며
병거와 기병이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때가 심히 컸더라.
그들이 건너간 건너편 아닷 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크게 울고 애통하며 요셉이 아버지를 위하여 7일 동안 애곡하였더니
그 땅 거민 가나안 사람들이 아닷 마당의 애통을 보고 가로되 이는 애굽 사람의 큰 고통이라 하였으므로 그 땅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이라 하였으니 곧 요단강 건너편이더라.
야곱의 아들들이 아버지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그들에게 따라 행하여
그를 가나안 땅으로 메어다가 마므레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헷 족속 에브론에게 밭과 함께 사서 소유 매장지를 삼은 곳이더라.
요셉이 아버지를 장사한 후에 자기 형제와 상군과 함께 애굽으로 돌아왔더라.
요셉의 형제들이 그 아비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너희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다 하라 하셨나니 당신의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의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곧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여 110세를 살며
에브라임의 자손 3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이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정녕 너희를 견고하시리니 너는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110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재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성인사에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이제 창세기 말씀을 이제 마무리하게 됩니다. 창세기를 마무리하면서 창세기 가운데 큰 주인공 중에 하나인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기도 하고 그 이스라엘의 이름의 시작이 된 그 야곱이 죽는 장면이 나오고 장사 지내는 장면이 나오고 또 그의 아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와서 그 애굽 땅에서 성장케 하는 그 일을 감당하게 되는 요셉도 또한 장례를 치르게 되는 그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오늘 50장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50장에 이렇게 그렇게 그 야곱의 죽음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 50장 1절에 보면 요셉이 아비 얼굴에 굽으려 울며 입맞추고 그 수종 의사에게 명하여 향재료로 아비의 몸에 넣게 하며 의사가 이스라엘에게 그대로 하되 40일이 걸렸으니 향재를 넣는 데는 이날수가 걸림이며 애굽 사람들은 70일 동안 그를 위하여 국하였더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야곱이 죽은 장면이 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죠. 되어 있고 그 야곱을 장례를 치를 때는 그 애굽 땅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시신에 애굽에서 시신에 그 처리하는 그 약품과 향재료로 처리를 했다. 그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이제 바로의 허락을 받고 이제 5절에서는 바로의 허락을 받는 장면이 나오고 허락을 받고 그 이동을 해서 11절 보시면 그 땅 거민 가나안 백성들이 아담 마당의 애통을 보고 가로되 이는 애굽 사람의 큰 애통이라 하였으므로 그 땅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이라 하였으니 곧 요단강 건너편이었더라 하였습니다.
다시 그 아비를 이끌고 아비의 시신을 가지고 어디로 갔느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다는 거죠. 가나안 땅은 약속의 땅이고, 다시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야곱을 보낼 때 뭐라고 하시냐? 야곱이 내려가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고 반드시 너를 다시 이곳에 이끌고 올 것이다 했죠. 근데 그 이스라엘이 죽었지 않습니까? 죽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그 야곱을 다시 이끌고 와서 그 가나안 땅에 장사 지내게 하심으로 어떻게 됐다? 이루어졌다라는 거죠. 우리가 죽고 사는 것은 별로 안 중요합니다. 우리가 죽어도 하나님은 일하시고 우리가 없어져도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역사가 이루어져 가고 있고 그게 흘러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아야 하고, 사실 거기에 우리는 어떻게 보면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존귀케 여겨주시고 우리를 거기에 귀한 존재로 여겨주시는 것이 감사할 뿐이지 실제로는 우리가 그렇게 큰 중요한 존재는 아니라는 거죠. 야곱과 이스라엘도 우리보다 훨씬 더 귀중하고 대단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죽었고 시체가 되었고 이제 아무 쓸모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여전히 이루어져 간다라는 거죠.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어떠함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아무 능력 없는 시체와 같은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이지만 하나님의 약속이 중요하고 하나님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장사를 지내고 돌아왔는데 15절에 요셉의 형제들이 그 아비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처음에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두 번째는 여기 보면 요셉이 이제 아버지가 죽었으니까 아버지가 있을 때는 우리를 이렇게 재판을 하든지 응징을 하게 되면 우리 감옥에 갇힌다든지 죽게 되면 아버지가 별로 기뻐하지 않을 거니까 아버지 아들이니까 아버지 아들들이 징계를 받는 것을 별로 기뻐하지 않을 건데 아버지 돌아가셨으니까 요셉이 그런 눈치 안 보고 우리를 얼마든지 재판하거나 힘들게 할 수 있다. 이게 그런 걱정을 한 거죠. 그래서 그들이 뭐라고 하냐? 17절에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다 하라. 누가? 누가 하라고 했다고요? 아버지 야곱, 그 이스라엘이 그렇게 했다라고 그 요셉에게 전해라 이렇게 시킨 거죠. 당신의 아버지 하나님의 종들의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며 요셉이 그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요셉이 이미 잊어버렸는데 18절에 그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가로되 우리는 당신의 종이니이다.
여기서 우리가 뭘 느낄 수 있냐면, 요셉 앞에 그 형들이 와서 엎드려서 절하며 우리는 당신의 종입니다 이 하는 장면이 앞에 요셉이 처음 꿈꾸었던 그 장면을 다시 연상시킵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 먹을 것을 곡식을 구하기 위해서 애굽에 와서 요셉 앞에 절하게 된 장면도 그 장면을 연상케 하지만 여기서도 또한 다시 연상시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건 뭡니까? 이것 또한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그 일들이, 하나님이 꿈꾸게 하신 그 일들이 다시 한번 더 재확인되는 장면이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인생이 어떻게 하든, 인생이 어떻게 살아가든, 우리가 죄를 짓고 그 형들이 범죄해서 요셉을 죽이려고 했던 어쨌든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의 계획을 따라서 운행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또 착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운행하시니까 우리는 아무렇게 살다가 마음대로 살다가 지내다 보면 하나님 결국 구원하실 때가 되면 구원하시겠지. 천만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그렇게 믿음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아야 될 자리 가운데 있지 않으면 하나님 다른 것들을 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신을 차리고 쓰임받도록 하나님 앞에 사용되어지도록 사모함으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여기 요셉이 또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참 요셉은 보면요, 요셉이 참 아름다운 것 같아요. 끝까지 믿음의 고백을 하고 상황과 환경과 관계없이 여전히 자기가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그 입술로 고백하는 것들을 봅니다. 19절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 마소서, 두려워 마소서, 내가 누구를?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했습니다. 두려워 마시옵소서, 두려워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요셉의 신앙에 있어서 모든 것을 결정하는 주권이 누구에게 있느냐? 하나님께 있다는 거죠. 야곱을 사실 매장지로 이끌고 가서 거기에 장사 지내는 것 또한 자기의 생각보다 하나님 뜻을 쫓았고, 또한 형들이 왔을 때 그들을 영접한 것도 하나님 뜻을 쫓았고, 모든 상황과 환경과 고난을 당하는 모든 일 가운데서도 하나님 뜻을 쫓는 이것이 뭐냐? 요셉이 하나님을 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고 있는 그의 섬김의 모습, 그의 믿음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또한 그가 권세를 가졌고 권력을 가져서 얼마든지 형들에게 이렇게 저렇게 할 수 있지만 지금 그가 두려워하는 것은 누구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 무서워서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기 때문에, 그의 주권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기 때문에 그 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는 모습을 보인다는 겁니다. 이걸 뭐라고 합니까? 이걸 경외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하나님 뜻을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 안에 이 하나님을 경외함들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더 나아가서 그 심판하실 권세 또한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뜻대로 심판하지 않습니다. 자기 권세가 있고 능력이 있지만 그것으로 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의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 대신하겠습니까? 형들을 심판하거나 형들에게 이 벌을 내리는 것 또한 누가 하실 일이다? 하나님 하실 일이다. 그것은 하나님 하실 일이고 나는 그렇지 않다. 나는 하나님 앞에 허락받고 하나님 사용하시면 쓰임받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할렐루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께 구해야 된다. 하나님 뜻을 구하고 하나님 원하시는 바를 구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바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에서 한번 보십시오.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합시다. 할렐루야. 20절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이니 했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당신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였나이다. 이 선으로 바꾸시는 이는 누구예요? 해를 선으로 바꾸는, 나의 고난을 선으로 바꾸시는 누구냐? 하나님이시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 신앙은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이 신앙을 가진 사람들 참 많습니다. 제가 볼 때도 가난하거나 고통 가운데 있거나 괴로울거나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 때에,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라고 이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참 많더라는 거죠. 많은데 여기서 이 고난 중에 하나님께서 온전케 하셔서 구원하시고 회복케 하시고 세워놓고 나면 뭐 하느냐? 세워놓고 나면 자기 권세, 자기 힘이고 자기 부흥이고 자기 축복이고 자기가 주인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내려놓고 자기가 주인 된 자리에 올라가는 거예요. 홍준이 누가 주인 된 자리에 올라간다고? 누가 주인 된 자리에 올라간다고? 어? 누가 주인 된 자리에 올라간다고?
박이사 누가 주인 된 자리에 올라간다고? 고난 가운데서는 자기가 어쩔 수 없으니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기도 많이 합니다. 그렇게. 그럼 하나님 도우셔서 이 고난을 이기게 하셨어요. 홍주는 너 예배 마치고 남아라. 알겠나? 대답해라. 대답하라고. 고난 가운데 있을 때는 사람들이 이 고난 때문에 자기가 아무것도 할 수 없으면 아니까 하나님 도움을 구합니다. 그럼 또 고난이 없어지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온전케 하시고, 온전케 하시고 나면 어떻게 하느냐? 자기가 온전하니까, 자기가 괜찮으니까 다시 하나님을 찾지 않는 거예요. 근데 이 요셉은 어떻게 합니까? 지금 이렇게 된 것도 하나님 은혜고, 이렇게 된 상황 가운데서도 내가 하나님 대신하겠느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쪽은 잘 됩니다. 이쪽은 잘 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좀 괜찮아지면 그 다음부터 불평불만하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하고 자기 좋아하는 걸 하려고 하고. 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24절에 요셉이 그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를 권고하시고 너희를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했습니다. 요셉이 마지막 죽는 상황에도 이 형제들과 이 자녀들에게 뭘 말하느냐? 하나님의 약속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마지막까지 뭘 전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뭡니까? 구원의 약속이고, 하나님의 약속이 뭡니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약속입니다. 할렐루야. 가나안 땅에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반드시 다시 그곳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라는 그 약속이죠. 그 약속을 요셉이 가지고 있었으니까 그가 죽음에서 마지막 그들에게 전하는 게 뭐냐? 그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이고 하나님이 그것을 반드시 인도하실 것이다. 그 약속을 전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럼 우리도 또한 마찬가지로 이 땅에서 뭘 전해야 합니까? 잘 먹고 잘 살 겁니다. 돈 많이 벌 겁니다. 흥할 겁니다. 그걸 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약속, 하나님께서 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입니다. 이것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오늘 창세기 50장을 통해서 우리가 세 가지를 나눴습니다.
첫 번째는 이 야곱에게 그 약속을 하신 하나님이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다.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나눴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안 될 것 같고 우리의 상황들은 잊어버리고 우리 인생은 까먹고 있지만 하나님 반드시 그것도 이루신다는 거예요. 공주는 누가 이루신다? 하나님께 이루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심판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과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나아갔던 것처럼 그때만 멈추는 게 아니고 지금 온전한 가운데도, 지금 괜찮은 가운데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셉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고난 중에도 하나님 찾았고 지금 온전케 되고 기쁨 가운데 있는 중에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했다는 겁니다. 또 마지막으로 우리가 전해야 될 말, 우리가 전달해야 될 것은 뭐냐? 약속의 땅에 대한 것이라는 거예요. 요셉이 죽음의 상황 가운데 자기가 이제 죽어가면서 마지막 그 형제들과 그 자녀들에게 전한 것이 뭐냐? 하나님께서 당신들 반드시 그 약속한 땅, 맹세한 땅으로 이르게 하실 것입니다 라는 그 약속, 그 얘기를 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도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든, 우리가 죽음의 자리 가운데 이르게 되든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어도 우리가 전해야 될 말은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은 구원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믿음이 이것이 믿음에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믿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하나님의 그 사랑을 믿는 믿음, 그 믿음에서 나지 않으면 자꾸 자기에게로 돌아가, 자기가 원하는 말을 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말로 돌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깨닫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하나님 앞에 이 말씀들을